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승소 판결입니다. 배당이 사건인데, 이것은 우리가 피고 측 근저당권자였는데 상대방이 무작정 그건 통정허위 표시야 라고 주장을 했는데 통정허위 표시는 아니다 라고 판단이 돼서 전부 승소한 사례입니다. 어렵지 않은 사건. 통정허위 표시 주장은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제가 여기서 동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했던 것과 같이 통정허위 표시 주장은 가능하지만 중요한 것은 일부라도 지급된 내역이 있으면 통정허위 표시가 더 이상 인정이 안 됩니다. 배당이. 그래서 원고 청구 전부기각 설치 어쩌고 당사자 주장 통정허위 표시거나 아니면 변제로 모두 소멸됐다, 안 소멸 안 됐다, 통정허위 표시도 아니다, 이렇게 막 판단이 됩니다. 승소, 승소, 너무도 익숙한 승소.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